자, 원종우 씨 오랜만에 나왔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예. 시간 7분밖에 없기 때문에, 예.
네.
뉴스공장 첫 순서부터 지금까지 계속해왔던 고정 게스트 중에 한 사람입니다.
그렇죠.
소감을 짧게 10초 이내로 말씀해 주십시오.
아, 그때는 이제 박근혜 정부라서 뉴스공장이 얼마나 존속될 수 있을지 궁금했어요.
예.
금방 잘리지 않을까, 모두 다. 그랬는데 지금 생각해보면 이제 촛불 집회 때 제가 과학빙자 개그 코너를 할 수 있었잖아요.
예.
그 상황 덕에.
대박이었죠. 예.
예, 그때 상당히 재밌었는데 그 과정에서 이제 거기 조금이라도 참여하고 또 잘못된 정권이 물러나는 것을 지켜본 것은 영광이었다고 생각합니다.
10초 이내로 해주십시오. 10초.
좋았어요, 한마디로.
예. 아마도 교과서에 실릴 기간이죠. 그 기간은.
그렇죠.
틀림없이 100년이 지나도 200년이 지나도 실릴 기간인데 그 기간을 함께 했기 때문에, 예, 지나가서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더 새록새록 원종우 씨가 특별히 생각나진 않겠지만 전체적으로는 <laughs> 생각날 것 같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자, 오늘 주제는 뭡니까?
오늘 주제는 요즘 사람들 속마음이 좀 궁금해지는 때인데, 왜냐?
예.
김정은이라든가 트럼프 정말 무슨 생각을 하고 있나? 혹은 일부 국내 정치인들은 정말 무슨 생각을 하고 있나? <laughs> 그래서 뇌과학에서 사람의 생각을 읽어내는 기술의 발전에 대해서 좀 얘기를 드릴까요?
그렇죠. 뇌가 SF 영화에 항상 나오는. 예.
예, 이게 이제 사실이 되고 있죠.
그게 어느 정도까지 가능할까요? 저는 어느 정도는 가능할 것 같아요. 왜냐하면 어떤 자극이 있을 때 뇌의 어떤 부분이 활성화되냐 이런 연구는 많이 있었잖아요.
예. 그런 연구를 많이 하고 있는데 크게 두 가지로 지금 방향을 잡을 수가 있습니다.
예. 그래요?
하나는 영상이고 또 하나는 언어예요.
예.
영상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제 어떻게 돼 있냐면 이제 준비된 영상이 몇천 개가 있고 그걸 보여줍니다. 랜덤하게 골라서.
예.
그러면 이제 이 사람이 보잖아요.
예.
그 상태를 fMRI로 읽어서 이 사람이 어떤 영상을 보고 있는지를 역추적 재구성할 수가 있어요.
예. 아, 그래서 어떤 감정이 뇌의 어떤 부분에서 활성화를 일으키나.
예, 사실 정확하게 시각 피질에 만들어내는 뇌 속의 그림을 다시 컴퓨터로 뺏겨내는 겁니다.
예. 아, 그걸 DB화해서 점점, 점점 뇌가 이쪽 부분이 활성화될 때는 이런 종류의 그림을 볼 때다.
똑같진 않지만, 예, 그렇죠. 예, 이런 선, 이런 색깔, 이제 그런 걸 이제 점점 발전시키고 있는 거죠.
DB화 하는 거군요.
제가 그 샘플들을 봤는데 똑같진 않지만 두 개를 원본하고 딱 갖다 놓으면 아, 이게 이거구나 하고 알 정도는 돼요.
예.
그러니까 꽤나 많이 발전을 하고 있고.
그러니까 그 사람의 뇌 자극 상태를, 활성화 상태를 보고, 아, 이 사람은 지금 머릿속에서 이런 종류의 색상이나 이런 종류의 느낌을 주는 그 생각을 하고 있을 것이다.
그렇습니다.
야,
요건 지금 꽤나 발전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는 특정
그거 예전에 고대 언어 해석하는 거하고 비슷한 거네. 역추적 해가지고.
그런 거죠. 예.
네.
그 다음에 특정 단어를 읽거나 혹은 떠올리기만 해도 이제 마찬가지로 어떤 뇌 어떤 부분이 활성화된다 이런 건 이제 알아내고 있기 때문에 작년에 페이스북에 이제 마크 저커버그가 뇌와 언어 중추를 해독하는 프로젝트에 착수하겠다고 발표를 했어요.
네. 네.
오지랖도 참 넓은 분인데 결국 뭘 하겠냐면 <laughs> 뇌파를 이용해서 생각만으로 글자를 쓰는 brain typing 기술을 개발하겠다는 거예요.
네, 돈이 많잖아요. 생각만으로 글자를 쓰는 타이핑이 더 이상 필요 없이 나는 배고프다 하면 나는 배고프다가 컴퓨터에 타이핑이 되도록
예, 무슨 생각을 하는지 어떤 단어가 나오니까 예. 컴퓨터 읽어가지고 이제 타이핑 되도록. 당장에는 안 되겠지만 이걸 목표로 하겠다라는 예, 그런 야심을.
목표로 하겠다. SF 영화 맞네요. 예.
맞아요. 그리고 우리 저 앨런 머스크는 또 무슨 얘기까지 했냐면 만약에 이런 식으로 예 고생하고 이분이 좀 원래 좀 구라가 심한 편이라 약간은 좀 걸러서 듣긴 들어야 됩니다만은
예. 머스크 요새 고생하던데. 아니, 근데 본인이 한 말 중에 실제로 되겠냐 하는 걸 이뤄낸 것도 많이 있어요. 예.
많이 있죠. 좀 늦어서 그렇죠.
예.
그래서 머스크 타임 뭐 이런 말도 있잖아요.
예. 예.
어쨌든 이 양반은 2017년 4월 작년에 10년 안에 인간 뇌와 컴퓨터를 연결해서 텔레파시로 소통하는 기술을 상용화하겠다라고.
거기서 10년만 빼고는 가능할지도 모르겠네요.
예, 그렇죠. 언젠간 될 수 있으니까.
<laughs> 예.
어쨌든 이런 식으로 이제 뇌에서 어떤 생각을 하고 어떤 단어를 생각하고 있는지를 알아낼 수 있다면 이것도 전혀 불가능한 것만은 아니다라고 생각할 수 있죠.
그러니까요.
네.
얼마나 완벽할, 지금 예를 들어서 시리 같은 경우에 단순하게 사람 말하는 것을 DB화해서 이제 실행하는 거지만 점점 정교해지고 있거든요.
네. 그렇죠. 정교해지고 있죠. 네, 많이 좋아졌더라고요, 요즘은.
예.
예.
이제 그거보다 더 나아가서 사람의 생각을 읽어낸다. 그게 이제 거꾸로 DB화, 뇌가, 우리가 뇌를 정확하게 읽어낼 수 없으니까. 근데 뇌의 반응을 DBR을 엄청나게 해가지고 거꾸로 역추적해서 그 뇌가 이렇게 반응할 때는 이런 단어, 이런 영상, 이런 기분일 때다라고 이제 DB를 자꾸 쌓다 보면 정교해지지 않겠냐.
네. 네. 그렇죠. 네. 정교해진다는 거죠. 그리고 이제 뇌 속에 이제 지도, 뭐가 어떻게, 어떤 생각을 할 때 뭐가 발화된다. 지도도 점점 정교해질 것이고.
이게 과학자들은 어느 정도 가능성이 높은 걸로 추정합니까?
그리고 지금 이미 좀 되고 있으니까요.
네.
이걸 이제 얼마나 선명하게 해상도를 높이고 그런 문제지 사실 지금 이미 되고 있는 거기 때문에 그렇죠.
그 방향으로 가고 있다.
뭐 성과가 나오고 있는 상황이니까 이렇게 하면 사실은 예, 이렇게 하면 사실은 꿈도 읽어낼 수가 있게 돼요.
네. 무섭네요.
꿈도 어차피 시각 정보, 언어 정보이기 때문에 예.
자는 동안에. 꼭 읽어내야 됩니까?
그래가지고 어떤 얘기까지 나오냐면 꿈을 재밌는 꿈을 꾼 거 경우에는 그거를 컨텐츠화해서 판매할 시장이 생길 수도 있다는 <laughs> 그런 얘기까지 나옵니다, 지금.
예.
아직은 좀 요원하지만 예, 기술적으로는 지금 그 방향으로 가고 있다는 거죠.
이게 그러니까 사람의 생각을 읽는 게 꼭 필요한가 하는 질문도 나올 수가 있습니다.
물론 그런 의문이 있을 수 있죠. 네.
예. 왜 꼭 읽어야 돼? 이렇게.
이게 윤리적인 문제가 생길 수 있는데요. 또 이제 예를 들어서 나는 뭐 내가 화가 났다, 누굴 죽이고 싶다 이런 생각을 할 수가 있잖아요.
예.
그러면 이제 그거를 읽고 저 사람을 잠재적 범죄자로 이제 요주 인물로 찍어야 되는 것이지.
마이너리티 리포트가 그거 아닙니까?
그렇게 되는 거거든요.
예.
그래서 지금 이런 기술하고 함께 항상 그런 경고들이 나오죠. 그래서 일각에서는 이제 여기에 대한 윤리적 논쟁을 지금부터 시작을 해야 나중에 그 기술이 상용화가 될 때 그 윤리적인 틀이 완성이 돼 있을 것이다.
예. 그 말도 맞는 말입니다. 근데 이게 좀 무서울 수 있는 게 사람들이 하는 모든 상상을 다 실행에 옮기지는 않고 누구나 예를 들어서 종교에 기해서 평생을 수도한 사람도 그 안에는 여러 가지 인간의 욕망이 들어있거든요.
그럼요. 그렇겠죠.
그걸 어떻게 절제하느냐의 문제인데 그걸 다 읽어봐요. 스님이나 신부나 목사님이 평상시에 이상한 생각할 수 있잖아요.
그렇죠. 굉장한 충격이겠죠. <laughs>
<laughs> 그걸 다 읽어서 인간이 가진 한계 때문에 인간의 생각을 읽어서
또 당분간은 뭐 지나가는 사람이나 앞에 서 있는 사람을 읽을 정도의 기술은 안 생기겠지만 사실 거짓말 탐지 같은 식으로는 굉장한 효과를 볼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되죠.
글쎄요. 예. 저는 이 기술에 반대합니다.
예, 뭐 어쨌든 반대하시든 안 하든 <laughs> 생긴 기술은 계속 가게 돼 있기 때문에 그게 이제 문제죠.
예.
숙제고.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원종우 씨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